안녕하십니까. 유월 팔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 네, 미국의 기술주의 하락세가 오늘 시장에 영향을 좀 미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네, 준비한 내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와 코스닥 하락세, 선물옵션 만기일 네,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미국 이 기술주 조정, 아울러서 네, 캐나다의 예, 기습적인 금리 인상, 네, 이런 부분이 이제 또 금리 인상 우려감에 아시아 증시가 좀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으로 좀 어떤가 하나 또 볼까요? 자, 지금 네, 일본 니케이 지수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어, 이 상해 지수는 뭐 강보합 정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대만 가권 지수 일 퍼센트대. 네, 아무래도 이제 미국 중심의 이 기술주, 특히 이제 이 기술주에 대한 어떤 글로벌 하이테크 오이엠이 뭐 한국과 대만 아니겠습니까? 뭐 고스란히 그 영향을 좀 받고 있죠. 물론 이 코스피 지수 하락세는 크진 않습니다. 네, 우리 시장은 오늘 반도체주가 상당히 그 힘을 발휘하고 있죠. 사실상 오늘 좀 반도체주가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왜 오를까? 그 영향은 하나마이크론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하나마이크론. 네, 오늘 현재 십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오고 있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일 퍼센트대, 하나머티리얼, 뭐 이오테크닉스 등등, 네, 반도체 관련주의 상승세가 오늘 코스피 시장, 네, 코스피 지수 낙폭을 상당폭 좀 줄이고 있죠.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네, 봄통이 좀 있죠. 네, 이차전지 양극재 오늘장 반도체가 오르다 보니까 좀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원달러 환율. 네, 원달러 환율은 천, 지금 천삼백사 원대인데요. 어제와 달리 뭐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사 원대. 네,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아시아 증시 좀 봤고요. 네, 다시 넘어가죠. 네, 시총 상위, 어제 상승을 보였던 이차전지, 뭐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랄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뭐 코스닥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에코프로, 뭐 이런 종목군들은 오늘장 좀 쉬어주고 있는 흐름인데요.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닥 보시죠. 에코프로비엠 이 퍼센트대. 에코프로 어제 뭐 십육 퍼센트 급등하고 나서 뭐 요 정도니까 뭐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헬스케어 관련주는 뭐 계속 약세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에, 그 다음에 뭐 알테오젠, 예.
그러니까 이 바이오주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특히 이제 에이에이씨알 그 전에 좀 움직였다가 아스코나 바이오 유에스에이 뭐 이 시점에서 좀 주춤하는 네, 흐름이 항상 전개가 좀 됐습니다. 자, 거래소 시총 상위 종목 보게 되면 삼성전자는 약보합이죠. 그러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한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퍼센트 하락세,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뭐 포스코 퓨처엠도 약보합세를 좀 보이고 있죠. 금융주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주주는 강보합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차트상으로는 이제 오일선 테스트다, 양시장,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뭐 정배력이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조정받으면, 네, 조정은 항상 있을 수 있죠. 시장이라는 게 좀 이격이 좀 커지면 이격을 항상 좁히고 우상향식으로, 우상향 지그재그식으로, 네, 주가가 물론 항상 우리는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걸 원합니다만은, 네, 뭐 이건 희망, 희망사항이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도 뭐 상당히 좋죠. 왜냐면 이런 포인트마다 다 매수 기회를 주고 움직이니까 말이죠. 자, 다시 볼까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도 좀 계속 들리죠. 네, 미국이 이번에 이제 부채 한도 상향하는 네, 법안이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네, 미국 재무부는 국채를 발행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뭐 미국의 주요 글로벌 은행사에서 이제 평가하기를 한 일조 삼천억 달러, 혹은 어디에서는 일조 천억 달러, 천삼백조에서 한 천오백조 정도 발행을 한다. 그러면 이 국채를 개인 투자가들이 좀 매수하기 위해서 예금을 인출해서 매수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예금이 빠져나가니까 유동성이 좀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예금 금리를 인상을 시키겠죠. 그러다 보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야 되는 중소기업들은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는 거고, 이 자체가 이제 경기 침체로 악순환을 거듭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블룸버그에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뭐 오십일조 운용하는 네, 중국의 네, 이 자산운용사가 되겠죠. 네, 미국 국채에 배팅을 한다. 자국에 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네, 미국 국채 뭐 이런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사항과 연관성이 있는지는 네, 한번 기사를 좀 읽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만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장 한번 특징주 조금 전에 한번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반도체주가 상대적으로 강세다. 네, 그 영향은 이 산업자원통상부에서 반도체 강국 육성 전략에 뭐 알앤디 투자 기술보호 강화하겠다. 네, 이런 기사 내용도 있습니다만, 하나마이크론이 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물론 이제 이 장초반부터 하나마이크론이 강했죠. 그 이유가 뭔가, 어? 이 가이던스가 상향 조정된 건가, 여러 가지 뭐 이유가 뭐 등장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계속 그걸 좀 알아보셔야 할 것 같고, 이에 따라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랄지 하나머티리얼스, 이오테크닉스, 뭐 아비코전자 등등 반도체주가 상승으로 좀 전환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랄지 뭐 이런 종목군들, 뭐 이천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상대적으로 좀 약세고, 자, 오늘장에서 덴탈, 자, 덴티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의료 미용기기, 뭐 제이시스 메디칼, 원텍, 비올 뭐 등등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상승을 좀 꾀하고 있습니다. 캐터필라와 디어가 이틀째 상승을 보였다고 그랬죠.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나라 건설 기계 장비의 이 흐름을 좀 따라가는가 한번 파악을 해야 됩니다 말씀드렸는데, H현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가 한 육 퍼센트대, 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도 오늘 상승세 네, 이어가고 있어요. 반면에 자동차나 뭐 엔터 뭐 이런 종목군들은 바이오헬스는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 뭐 요거 이제 오늘장 특징주도 한번 보시죠. 특징주 쭉 보게 되면 뭐 삼성전자는 한 칠만 원 초반까지 좀 밀렸었죠. 미국 금리 인상 우려에 뭐 네이버 카카오는 약세. 뭐 금, 금리 인상 우려가 없을 때 네이버와 카카오가 강세였나요? 자, 그 다음에 쭉 뭐 석경 에이티, 하나증권 리포트 영향 때문에 뭐 상한가를 장중에 기록하기도 했죠. 네, 지금도 상한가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 신규 상장한 마녀공장, 네, 상한가 굳혔습니다. 대단합니다. 애플 비전 프로 일각 비판 속에서 이제 국내 관련주가 좀 약세를 좀 보인다는 거. 쭉 뭐 그런 내용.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료 AI 관련주, 오늘 뷰노는 상대적으로 강세였고, 루닛이나 제이엘케이는 차익 매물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볼까요? 이제 자, 오늘장 자, 순매도부터 보겠습니다. 거래소는 이제 이천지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살짝 올선을 좀 훼손하는 모습이네요. 현대차, 어, 최근에 이십일선 깨뜨리고 육십일선까지 조정받고 있네요. 네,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기아도 마찬가지죠. 기아는 육십일선, 육십일선이 수급선인데 수급을 살짝 깨뜨렸습니다. 물론 이제 수출 동향은 좋은데 최근 이제 원달러 환율이 또 천삼백 원까지 밀리면서 네, 그동안 이제 환율상에 좀 이익을 받던 게 좀 줄어든 거 아니냐. 이거저거 갖다 붙이는 거죠. 어떤 차익 실현 어떤 빌미를. 자, 기관은 이제 삼성전자, 네, 순매도죠. 이수페타시스, 뭐 카카오페이, 셀트리온, 네, 등 뭐 순매도고요. 반면에 이제 순매수 보시죠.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뭐 코스모 신소재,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런 종목군들, 뭐 엘지전자랄지 뭐 이런 게 순매수고요. 기관은 뭐 한화솔루션, 뭐 신한지주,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 기관 순매수 종목이 되겠네요. 현대중공업도 역시 외국인 기관 순매수 종목이 되겠고, 자, 코스닥에서는 제이아이피 엔터, 뭐 루트로닉, 네, 의료비행기기죠. 메디톡스 삼 퍼센트 상승세 보이고 있고, 뭐 하나마이크론, 네, 오늘장에서 가장 강한 네, 흐름세 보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하나마이크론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 종목이란 점, 뭐 이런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네, 미국이 이제 조정을 좀 나스닥 뭐 기술주가 좀 조정을 받으니까 뭐 우리 시장도 뭐 기술주, 특히 이제 반도체가 좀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네, 우리 시장 네, 반도체주가 힘을 좀 발휘하는 네, 그런 흐름입니다. 반면에 하루 걸러서 이제 종목 흐름이 좀 변동이 좀 크죠. 뭐 이차전지 올랐다가 하루는 또 반도체 올랐다가 또 뭐 올랐다가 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시장이 좀 진행이 됩니다. 이게 이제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까지는 뭐 이럴 수밖에 없겠죠. 뭐 그리고 뭐 시장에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 지금 좀 부족합니다. 물론 내일 일정은 내일 현, 어, 챗 지피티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네요. 오픈 에이아이의 네, 씨이오 샘 올트먼이 이제 방한 예정이고, 네, 대통령과 면담도 좀 있을 예정이네요. 그런 기사가 있죠. 그 다음에 네오위즈 신작 피의 거짓 오프라인 쇼케이스가 개최가 된다 하고, 예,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은 이제 오늘 종가로 이제 바뀌고 이제 내일부터 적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뭐 요런 게 계속 당분간 뭐 시장에 좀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다는 점, 네, 그런 점 감안하시고, 일단 변동성이 나올 때는 뭐 안전운행 하시는 게 네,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장도 여러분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